오늘 집회엔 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참석했습니다. 밖에선 현 정부 외교 정책을 강하게 비판했는데 정작 당내에선 다른 문제를 놓고 이 대표 책임론이 제기됐습니다. 보도에 장민성 기자입니다.
수사를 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전 경기지사 비서실장의 발인이 열린 날 오후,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정부의 강제동원 해법을 규탄하는 집회에 참석했습니다.
일본이 양보한 것이 대체 단 한 개라도 있습니까? 일본에게는 최대의 승리이고 대한민국에게는 최대의 굴욕 아닙니까, 여러분?
이 대표의 강경한 대여 공세 속에 당내에선 측근 사망에 대한 책임론이 공개적으로 제기됐습니다. 비이재명계 윤영찬 의원은 이 대표 본인이나 주변에서 고인에게 부담을 주는 일이 있었다면 책임져야 한다며 10년 넘게 자신을 위해 일했던 사람에 대해 도의적인 책임을 져야 마땅하다. 그게 인간이고 사람이라고 직격했습니다. 다른 비명계 의원도 가장 억울한 건 돌아가신 분 아니겠느냐라며 억울한 죽음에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는 게 맞다고 거들었습니다. 이른바 사법 리스크를 둘러싼 비명계의 사퇴 요구가 측근 사망 이후 더 거세지는 양상인데, 이 대표 측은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다르게 보려는 시각이 당 내부에 있다고 불쾌감을 드러내며 당이 더 소통하고 단합해야 할 때라고 대응을 자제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이 대표를 향해 자중하라고 꼬집었습니다.
유서를 남긴 측근을 조문한 지 채 하루도 지나지 않았습니다. 오늘 기어이 반정부 집회 단상에 올라가야만 했습니까?
측근 사망에도 공식 일정을 멈추지 않은 이 대표는 다음 주 정부의 대일 외교와 학교 폭력 대응 문제를 부각하며 대여 공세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. SBS 장민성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